안녕하세요. 박사 수료 후에 어, 대학 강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뭐 이미 석사 학위 취득 후 박사 과정 중에 강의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, 요즘에는 강사 자리도 잡는 것도 굉장히 좀 힘든 편이잖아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어, 박사 수료 후에 이 대학 강의를 시작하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을 수가 있기는 해요. 뭐 저 같은 경우도 박사 수료 후에 어, 계속적으로 지원을 했었는데 한 번도 안 되더라고요. 어떤 대학은 이 세 번까지도 지원을 했었는데 세 번 다 안 됐어요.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는 강사, 그 다음에는 겸임교수, 그 다음에는 초빙교수 이런 순서로 <laughs> 지원했었는데 학위가 없으니까 아예 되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뭐 대학 강의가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박사만 어, 수료하신 상태라면은 차라리 빨리 학위 취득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다. 왜냐면은 계속적으로 지원을 해도 될 확률이 적기도 하고, 뭐 만약에 전문대라면은 좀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어, 저도 전문대에서 한 일 년 정도 강의를 했었지만 그 전문대학 같은 경우는 서류 심사 후에 이 면접을 보는 전형이었거든요. 어, 웬만한 사 년제는 그 면접 전형이 많지가 않잖아요. 근데 전문대는 면접 전형이 있어서 그때 면접을 이제 보러 갔었는데, 어, 제가 이제 박사학위가 있는 거랑 그 다음에 관련 경력이 이제 있었으니까 박사학위 있는 걸 보고 어, 당연히 기본적인 강의는 잘 하시겠네요 하고 이렇게 <laughs> 어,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 어쨌든 플러스 요인이 되기도 했었고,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학위 과정 중에 좀 그 고민되시고 강의 경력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빨리 박사학위를 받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어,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